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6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돈과 관련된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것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라는 말이 더 정확한 말씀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좋아하는 선에서 끝이 나야 합니다. 돈을 사랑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싫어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우리는 가정을 위하여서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서 선한 일을 위하여서 그리고 나의 행복과 그 행복을 나누어 주기 위하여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 사용하여야 합니다. 그러한 돈을 그 정도에서 그치면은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이웃을 위한 사랑도 펼쳐 나갈 수가 있지만은 내 마음 한쪽 사랑의 마음을 돈이 점령해 버린다면은 나는 한순간 한없는 아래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돈 자체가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그렇다는 것에 우리는 유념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를 위하여서 특별한 진리를 가졌다고 하는 이들 가운데서도 분별력이 있는 성품을 지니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도덕적 가치에 대한 이해가 적습니다. 하나님의 사업에 대한 충성과 성경 지식을 자랑할지는 몰라도 그들의 마음은 겸손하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그들은 부자로 성공한 사람들을 특별하게 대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돈 때문에 사람을 좋아하시지 않는다는 점을 잊어버린 채 말입니다. 성품의 진정한 탁월함이 가난한 사람들에게서 드러날 경우 종종 그것은 무시되고 맙니다.
돈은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돈 때문에, 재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들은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온 하늘의 별들과 눈에 보이는 천연계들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산천에서 뛰어다니는 동물들도 다 주님의 것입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기르고 있는 수많은 생축들도 다 그분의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다 그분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청지기들에게 당신의 재산을 맡기셨고 그것을 선한 일에 사용함으로써 하늘의 보물을 확보하도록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분의 것을 찾아가실 것이 두려운 나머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자기의 재물을 감추는 사람은 충실한 청지기에게 마침내 주어지는 증식의 기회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업의 기초로 제공하신 원칙도 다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위대한 사도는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 같은 교훈의 필요성을 마음에 심어주므로 부자들이 흔해 빠지는 기만을 피하도록 하였습니다. 부자들은 재산을 모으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지혜와 판단력도 가난한 자들 앞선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재산을 모으겠다는 한 가지 목적으로 전 생애를 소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빈손으로 세상에 온 것처럼 빈손으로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부를 위하여서 고상하고 숭고한 원칙을 희생하고 믿음을 버렸습니다. 그런 목적으로 살았던 것을 후회하지 않더라도 돈으로 얻을 줄 알았던 행복에 대하여서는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는 재물의 참된 사용을 보여주면서 디모데가 선한 일을 행하는데 재물을 투자하도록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어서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서 더 좋은 터를 쌓아서 마지막 때에 영원한 생명을 취할 수 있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하늘을 소망하십니까? 행복의 참 비결, 몸과 영혼의 진정한 번영이 여기 있습니다. 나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의 감동으로 돈을 우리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참 행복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그 이기심 덩어리, 우리 이웃을 돌아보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물을 그곳에 사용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 풍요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말씀을 성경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이웃을 돌아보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라고 권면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 연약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는 것을 듣고도 그런 마음 멀리하길 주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어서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의 심령에 들어올 것이 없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